당신이라면 분명 할 수 있을 거예요.
배우게 되면 저도 달라질까요?
<laughs>
담벼락에 낙서하면 안 되겠죠? 마침 적당한 나뭇가지가 있네요. 이게 이걸로 고통을 조금 피할 수 있을까요?
아니, 페르소나 너프 됐잖아.
전 그냥 편해지고 싶어요. 어떻게든 만들었는데
<laughs> 사실이에요, 사실.
이쪽이에요. 아프게 해서 미안해요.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잘한다.
이런 숲에서 살면 좀 덜 아플까요?
어? 나이스, 나이스.
편해지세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페르소나 루트도 한번 가볼까? 아, 소리.
영원할 것
어려워요. 할 수 있었어요.
나이스. 뭐예요, 이거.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아, 시셀라는 언제 버프 받을까? 시셀라는 왜 이렇게 약할까?
이런 숲에서 살면 좀 덜 아플까요?
걸리면 얼마나
이쪽이에요. 입원하기 전에는 집에서만 살았어요.
시야가 열려있나? 열려있네. 시야가 열려있는데 핑이 떴죠? 어, 아니, 어. 시셀라는 가넷을 못 잡아요. 근데 왜 이러고 있냐고요?
고통을 조금
아, 뭐 왔어.
부족해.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힘내주세요.
아, 이런 게 어딨어요.
저도 이런 평범한 집에 태어나고 싶었어요.
또 망했어, 크레딧.
고통은 한순간이겠지만
아, 안 되겠다.
영원할 거예요.
그냥 대충 하면 안 돼.
그 누구도 저를 고통스럽게 만들 수 없을 거예요.
정신 차려. 아, 진짜, 진짜 제대로 할게요. 뭔 소리 났는데? 그렇지.
쉰다고 해서
그렇지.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설치 완료.
글쎄, 동물들도 있을까요?
가지 말라는 곳이 이유가 있겠죠?
고통은 한순간이겠지만 안식은 영원할 거예요.
할만 하지 않긴 해.
무언가를 해낼 수 있었네요.
이 항구로 가고 있음.
힘내주세요.
무슨 뜻이냐?
이쪽이에요.
어,
이제 고통은 없을 거야.
여기 멧돼지 없나?
글쎄,
돈이 조금 애매한데 이거 다 먹으면 되겠다.
이쪽이에요.
어?
열려주세요.
아, 근데 여기보다는 위에가 좀 나아 보이긴 하는데.
한 번에 갈 수 있었어.
힘들어.
에이, 가보자.
하네요.
이쪽이야.
온다.
사람들이 붙잡는 어떤 미술실이 있다면 구경해보고 싶은데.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
음식은 영원할 거예요.
시셀라는 약해요. 시셀라는 약해요. 이번 내셔널. 이번 내셔널.
처음 맡아보는 냄새가 나요. 이쪽
요즘 대회를 안 나가다가 대회를 나가니까 느낀 바가 좀 많아요.
이쪽이요.
한 달 반 정도 쉬었던 것 같은데. 아! <laughs> 그쵸. 좀 쇼이치 귀엽지 않아요? <laughs>
이제 위험해지네요.
어서 와요.
사람들이 바라보는 건 느낌일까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
언젠가에 말씀을 드려보면 어떨까요?
이제 보고 싶어도 못 보겠네요.
이걸로 고통을 조금
저희 말랑말랑한 쇼이치는 왜 버프를 안 받을까요? 버프 좀 시켜주세요.
아, 로지는 안 되죠. 로지는 사기야.
많이
로지는 이제 말이 안 돼요. 봐봐요. 아, 셀라가 팔이 긴데 이제 로지를 만나면은 이제 손이 짧아 슬픈 로지.
아픈데 그렇군요.
아니, 셀라를 이제 뛰어넘고 온다니까? 팔 길이가 길잖아요.
어디로 간 걸까요?
무시하고 뛰어 들어와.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돼요. 귀여운 게 버프라고요?
그 누구도 저를 고통스럽게 만들 수 없을 거예요.
어?
거기 누구 있나요?
뭐 이리 많냐? 나이스. 근데 귀여우면 인정이죠. 솔직히 시셀라만큼 귀여운 캐릭터 없긴 해. 뭐야?
지금부터 조심해서 움직여야지.
나이스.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쓰레기가 아니네요.
다른 사람들이 질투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아, 그게 무슨 소리예요?
살림길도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빨리 사과하세요, 시셀라한테. 우리 셀라한테 사과하세요.
혹시 우연히는 아니죠?
다들
우리가 최고라는 걸
아, 너무 구려.
어디로 간
보여줄
아,
걸까요?
차례예요. 다른 사람들이 질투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laughs> 저 자민구. 헐, 가야지.
고통은 한순간이겠지만 안식은 영원할 거예요. 담벼락에 낙서하면 되겠죠?
근데 가네. 자, 팔이나 다리, 머리만 나오면 돼요. 옷만 안 나오면 돼? 옷만 안 나오면 돼요?
상자에 윌슨을 그려보면 어떨까요?
어, 뭐야. 타자. 휴. 저 스위치 잘하죠? 재능 있죠? 아니, 근데 오늘 스크림 누가 방송 키셨나? 어떻게 하셨지? 내가 시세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 같은 조신인 건가? 아, 비밀이에요?
신기해요.
근데 탭이 이렇게 뜨면은 당연히 좋죠. 그건 있어. 이게 탭이 이 정도 뜨면은 좋아야지. 솔직히 구리면 안 되긴 해.
놀이기구를 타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요? 스케치북을 파는 상점을
그래, 이 게임.
와이어 발사.
돈을 얼마나 준 거야?
걸리면 볼만한.
타면 맡아보면 냄새가 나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병금이 있는데? 아, 되겠다. 저 제키티 만나면
놀이기구를 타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무자비하게 잡아줄게요.
쉬었다 가자.
쓰레기가 발에 걸리네요.
훔치고. 그렇지. 어때요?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다른 사람들이 무시하는 거 아닌가 걱정해요.
진짜 게임 그냥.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쭉쭉 치고 나가자고요. 사람 보기가 점점 힘들어지네요.
이쪽이에요.
미,
다시 돌아와줘서 너무 기뻐요.
휴.
어서 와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얼마나
쉬었다 가자.
쉬어야겠어요. 아프게 해서
이거 돈을 너무 퍼다 줘서 애들이 좀 많이 셀 거야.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
우리 쇼이치는 궁이 확정적으로 제가 그만큼 쇼이치를 잘하는 거죠.
모래가 반짝 따뜻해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많이 어렵지만
어쩐지 좋은 흐름이 될 것 같네요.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
휴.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 설치 완료.
드릴? 인싸 가자. 우리 방간 있으면 좋긴 해.
미안해요. 힘내주세요.
근데 대회를 이렇게 안 뛰다가 뛰니까 확실히 좀
숲에서 살래요.
완료. 발사.
많이 뛰어야 그래도 좀 익숙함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요번에 뛰면서 좀 느꼈어.
설치 완료.
아, 그쵸. 그 감이라는 게
모래가 반짝이고 따뜻해요.
저는 근데 곶감을 좀 좋아하긴 해요. 곶감 맛있던데.
생명으로 넘치는 숲이네요.
쇼이치예요, 쇼이치.
걸리면 볼만.
병약 소녀가 아니에요. 쇼이치. 쇼이치입니다.
고통은 한순간이겠지만 안식은 영원할 거예요.
설치 완료.
그냥 살리는 거 아니야?
자, 고양이처럼 눈 부릅뜨고, 알겠죠?
이쪽이에요. 아프면서 영원해요.
아니, 결제님. 아, 그 뭐야. 아, 부스 너무 고마워요. 아니, 사람이 너무 많던데 우리 부스에. 일산에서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 있겠더라고.
반짝이고 따뜻해요.
저희 팀 부스에 사람이 너무 많았어.
걸리면 볼만하겠군.
자리가 없어서 못 있었어.
걸리면 볼만하겠.
우리 둘이라면 뭐든 할 수 있어요. 그쵸?
아, 맞아요. 아니, 사람이 너무, 너무 많지 않았어요? 제 생각보다 한 200명이 많았어요. 200배 많았어. 아, 결제님 때문에 사람이 많았던 건가? 그럴 수 있겠다.
여긴 이제 위험해지나 봐요.
안 좋은 결과가 있더라도
윌슨은
이쪽이야.
절대 실망하지 않기.
바다를 보는 숲이었어요.
약속!
유키, 나딘, 아이작. 어떻게 잡아야 하냐.
좀 덜 아플까요? 네.
설치 완료.
Q 한 대 맞고 도망가죠.
완료.
우리 쇼이치 맛이 어때?
동물들도
설치 완료.
멋진 모습 보고 싶어요. 물론 모습이
<laughs> 쇼이치 맛이 어때? 나이스. 아, 저희 팬도 많으면 좋죠.
더 이상 고통받지는 않겠죠.
<clears throat>
다행이에요.